안녕하세요. 솔문입니다. 골조 물량 산출은 얼마나 어려울까요? 그렇지 않습니다. 가장 대표적인 슬라브 산출을 두 가지 방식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사인식 방식이고요. 네, 사인식은 많이 보셨을 거예요. 네, 이런 데다가 값을 넣는 거죠. 자, 이제 복배근 슬라브 형상인데요. 너무 작으니까 좀 크게 그려볼게요. 어, 한 이만큼 그려볼까요? 그리고 공재 구간이 뭐 계단 같은 데가 있겠죠. 이렇게 공재 구간이 있다고 칠게요. 자, 명령어는 슬라브는 사, 엔터, 공재는 오 엔터입니다. 이렇게만 하면 산출이 간단하게 해결될 수 있습니다. 이 값을 읽어서 이곳에 대입하겠습니다. 그럼 이 한글로 된 글자가 그리고 대괄호 있는 곳이죠. 이게 다 레이어 값이 들어옵니다. 공사관리 사공구 형상을 클릭 클릭 엔터, 산식에 여기죠. 클릭 클릭 엔터 하면 값이 꽤 들어왔죠. 이렇게. 나머지는 입력입니다. 입력은 이곳에 있는 값을 반영하는 거니까 이렇게 하겠습니다. 백팔십칠 선택 엔터, 간격은 영 점 일 하겠습니다. 엑스 원, 엑스 투, 와이 원, 와이 투죠. 두께는 영 점 일로 할게요. 연습입니다. 자, 컨트롤 누른 채로요. 컨트롤 누릅니다. 그냥 십 밀리미터로 똑같이 할게요. 장착 길이는 영 점 사입니다. 이음 길이는 영 점 오입니다. 십 밀리미터에 해당되는 거죠. 여기다 바로 수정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어떤 형상에 예, 적용한, 반영한 값입니다. 항상 눌러서 볼 수도 있고 확인할 수도 있고 인쇄도 할 수 있습니다.
자, 이제 이게 산식이거든요. 네. 산식에 반영해 보겠습니다. 사공구 클릭 클릭 엔터, 클릭 클릭 엔터. 자, 이런 모습은 많이 보셨을 겁니다. 자, 여기서 끝이 아니고요. 내가 원하는 만큼의 내역서를 바로 만들 수 있습니다. 캐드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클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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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엔터. 이렇게 원하는 만큼 내역서가 만들어지지 않으면 공사관리가 잘 안 됩니다. 원하는 만큼 수량과 돈과 인부 모든 것들이 나와줘야 현장에서 제대로 관리가 되겠죠. 이것이 저희 프로그램의 특기입니다. 현장 관리. 엑셀로도 됩니다. 이거 보고해야 되니까요. 또 견적을 해야 되니까요. 클릭, 견적선 엑셀로도 제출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. 당연히 돈까지 나오겠죠? 어, 이렇게 왔나요? 뭐가 좀 이상한데요. 예. 자, 어떠한 그림을 읽어서 반영했으므로 오타라는 것은 생각할 수 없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자, 철근을 그려서 산출해 보겠습니다. 골조적산에 공간 배근 작성 이이팔이죠. 클릭, 클릭입니다. 철근은 십 밀리미터, 십삼 밀리미터 있는데요. 십삼 밀리미터 한번 해볼까요? 네. 부구는, 아, 부구니까 이건 십 밀리미터 하고요. 여기다가 십삼 밀리미터 할게요. 간격입니다. 철근은 그려졌죠? 예, 엄청나게, 아, 적은 양은 아니네요. 꽤 되네요. 자, 이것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이번엔 이쪽으로 읽는 게 아니고요. 이쪽으로 읽을 수 있습니다. 예? 십삼 밀리미터, 십 밀리미터 있죠? 이음정착 이게 다 있습니다. 이음정착도 읽어줍니다. 사공구 이렇게 해서 엔터, 클릭 클릭 엔터입니다. 어, 꽤 나오네요. 예. 역시 내역서를 만들 수 있겠죠. 금방 일 분에 십삼 밀리미터 했습니다. 네.
자, 이런 것들이 캐드 물량 산출의 이득입니다. 엑셀로 된 산출 근거만 보셨을 거예요. 저희들은 도면, 변수, 산식, 엑셀 내역, 캐드 내역 다 됩니다. 나중에 더 발전하면 공정관리 내역도 됩니다. 아직은 어, 설명 다 듣고 사용하십시오. 어떻습니까? 생각보다 어렵지 않다는 것을 느끼시나요? 다만 골조는 산식을 수정할 수 있는 또는 새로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웬만한 건 저희가 다 만들어 놨지만 교육을 좀 받으시는 게 좋겠습니다. 자, 솔문 캐드 적산 중에서 골조 산출 공부해 보시면 현장도 좋아지고 적산도 좋아지고 사장님도 좋아하실 것입니다. 마치겠습니다.